자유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빼앗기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미래는 국민의 수가 아니라 국민의 질에 의해 결정됩니다. 절망적인 상황이란 없고 절망적인 사람들 뿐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그 그늘 아래에 안기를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역사는 역사로부터 배우지 않는 사람들을 판단할 것입니다. 국가가 없는 국민은 머리가 없는 몸과 같습니다. 과거를 잊지 말고 과거에 얽매이지 말자는 것입니다. 진정한 애국주의는 맹목적으로 국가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최고 이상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힘은 물리적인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굴의 의지에서 나옵니다. 한 사람의 삶의 가치는 그들의 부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성격과 행동으로 측정됩니다. 국가는 국민들의 단결과 협력을 통해서만 위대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진실의 가장 큰 적은 거짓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한 국가의 성공을 가늠하는 유일한 진정한 척도는 국민의 행복과 행복입니다. 불의와 억압 앞에서 옳은 것을 위해 저항하고 싸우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지혜는 선물이 아니라 경험과 성찰을 통해 얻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희생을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의 일을 계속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속임수로 이기는 것보다 명예롭게 지는 것이 낫습니다. 한 국가의 강점은 통일성이 아니라 다양성에 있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끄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이익을 위해 이끄는 것입니다. 지식의 추구는 진리의 추구입니다. 과거를 잊는 사람들은 그것을 반복할 운명입니다. 지속적인 평화를 이루는 유일한 방법은 서로의 차이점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성격에 대한 가장 진정한 시험은 그들이 자신보다 운이 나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실수를 반복하게 마련입니다. 투쟁과 고난을 통해서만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진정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억압에 대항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억압받는 자들의 용기와 결단력입니다. 변화를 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또한 변화를 위해 기꺼이 노력해야 합니다. 한 사람의 성공의 진정한 척도는 그들이 성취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남긴 유산입니다. 권력 자체를 위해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가장 위험합니다. 가장 위대한 승리는 힘을 통해서가 아니라 설득력과 아이디어의 힘을 통해서 얻어집니다.